네, 안녕하세요. 박세현입니다. 자, 여기가 평택에 있는 금각리입니다. 금각리. 제가 여기 주택 보이죠? 잘못 들어갔었어요. 네, 잘못 들어갔는데 왜 그러냐면 요 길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들어오는 거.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아스팔트 포장 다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창고도 지금 들어와 있어요. 창고도 지금 젖어 있고요. 제가 지금 집원 딱 뛰니까 요거 하나 지금 지어진 거 남은 게 지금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요 일대들 지금 잘 보시면 돼요. 택지 개발도 쭉 다 돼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택지만 다들 개발을 시켜놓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어, 저쪽 뒤쪽은 또 주택들 다 들어와 있네요. 지금 고덕 일대에서부터 이쪽으로 넘어오는 길까지 제가 걸리는 시간이 평택역에서부터 여기까지 약 한 삼십 분 걸렸어요. 그러니까 쭉 서울 방향으로 위로 올라가는 길 쪽에서 넘어오다 보니까 중간에 여기서 제가 지금 쓴 거죠. 그러면 요 일대를 바라보실 때 이미 지금 택지 개발 다 끝났고요. 이 매물은 이게 지금 남아있는 거는 원래 넘기려고 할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게 이제 건설회사가 지금 현재 팽성 쪽에도 또 이제 뭔가의 작업을 하신다는 거예요. 팽성 쪽에도 작업을 하니까 어, 자금 문제 때문에 빨리 어떻게 좀 융통을 해야 돼서 이 매물을 하나 지금 내놓은 겁니다. 그러면 원하신다라고 얘기하면요, 요 일대들 잘 보세요. 이게 금각리고요. 저 일대는 뭐가 좀 막 펜스가 쳐져 있어요. 근데 제가 뭔지는 지금 잘 모르겠어요. 이제 정확하게 저거를 확인하고 알아는 볼 거예요. 제가 지금 오늘 오전에서부터 해가지고 안중리 쪽에 매물을 봤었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 지금 계속적으로 시간이 이제 그 고객들 좀 만나보고, 아, 이 머리가 막 날리네요. 바람이다 보니까. 그리고 요 매물까지 왔는데 풀은요, 진짜 시골의 풀들은 이만큼씩 자라요. 그러니까 전원주택 살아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풀과의 전쟁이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돼요. 제가 이 얘기도 했어요. 이거 이 보도블록 정도라도 좀 깔아주시면 안 돼요 라고 했는데, 이거는 원래 이제 택지 개발 들어가면서 본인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 다 갈아엎어 버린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인허가 다 준비가 다 끝난 거고요. 어떠세요? 매물들은요, 이미 개인이 내는 것들보다는 이런 식으로 평택 아까 지금 고덕에서 사람들 퇴근하는 것들 보니까 어마어마해요. 장난이 아니죠. 그러니 자, 조집 제가 지금 잠깐 봤다 그랬죠? 모르겠어요. 어린애 장난감들이 잔뜩 있더라고요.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제 평택 쪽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 또는 여기다가 뭔가를 짓겠다, 바로 행위를 하시겠다, 들어오십시오. 연락 주시면 됩니다.